네, 심판의 총성과 함께 한국경륜선수협회장배 우수급 훈련지 대항전 예선 네 번째 경주입니다. 오늘 네 번째 예선 경주는 세종미원연합팀과 전주팀, 전주팀과 세종미원연합팀의 팔 인제 경주로 펼쳐지겠습니다. 세종미원연합팀의 지도관은 우일용 지도관이고요. 전주팀의 지도관은 유영호 지도관입니다. 자, 일단 이 세종미원연합팀의 기본 줄서기는 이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이 될 겁니다. 이 번에 김원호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주팀의 기본 줄서기는 팔 번, 육 번, 오 번, 칠 번으로 어, 대열을 갖춘 채로 어, 지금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는데요. 일단 일 번의 장인석 선수가 종합득점 일 위권이고요. 세종미원팀에서. 그리고 칠 번의 전종원 선수가 전주팀의 종합득점 일 위권, 일 번 장인석, 칠 번 전종원 선수가 어, 각 팀의 축이 되겠습니다. 일 번 장인석, 칠 번 전종원. 이 미원 세종팀의 훈련 지도관 우일용 지도관이 밝힌 이 미원 세종팀의 복병 선수는 김명래 선수라고 하네요. 삼 번의 김명래. 자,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자, 접전이 예고되는데요. 팔 번 양기원, 이 번의 김원호 뒤쪽으로 사 번의 양승원 현재 선두, 이 번, 사 번, 팔 번 뒤쪽에는 일 번 바깥쪽으로 육 번의 박상훈 선수입니다. 이 번 김원호 선수가 앞서 타종선 통과, 이 번의 김원호 이어서 사 번의 양승원 뒤쪽 일 번의 장인석, 팔 번의 양기원 선수 마지막 한 바퀴 사 번의 양승원 뒤쪽으로 일 번 장인석 선수와 이 번의 김원호 바깥쪽 육 번의 박상훈 선수와 오 번 손동진, 칠 번 전종원 융단 폭격 맞서는 일 번의 장인석, 칠 번 뒤쪽으로 삼 번 김명래 폭풍 속으로 사 번의 양승원, 칠 번의 전종원, 일 번의 장인석, 삼 번의 김명래.